대한민국의 돈의 역사는 매우 짧지만 그 안에 많은 변화와 발전이 있었다. 대한민국의 돈은 1945년 광복과 함께 미군정 시대에 처음으로 발행되었다. 이 당시의 돈은 미화와의 환율이 1대1로 고정되어 있었지만 1946년부터는 환율이 자유화되면서 급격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은 가치가 크게 하락하였고 국민들의 생활은 매우 어려워졌다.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더욱더 어려워졌다. 전쟁으로 인해 인프라가 파괴되고 생산이 중단되면서 돈의 가치는 더욱더 하락하였다. 한국전쟁이 끝난 후에도 대한민국의 경제는 회복되지 못하였고 돈의 가치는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렀다. 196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서서히 발전하기 시작하였다. 정부는 경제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산업 육성에 힘쓰면서 경제 성장을 견인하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점차 상승하였고 국민들의 생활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하였다. 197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더욱더 발전하였다. 정부는 수출 진흥 정책을 펼치면서 수출을 늘리고 외화를 벌어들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크게 상승하였고 국민들의 생활은 크게 개선되었다. 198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세계적인 수준으로 발전하였다. 정부는 IT 산업 육성에 힘쓰면서 IT 강국으로 발돋움하였고 수출은 더욱더 증가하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세계적인 수준으로 상승하였고 국민들의 생활은 매우 풍요로워졌다. 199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세계적인 금융위기에 직면하였다. 정부는 IMF 구제금융을 받으면서 위기를 극복하였지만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크게 하락하였다. 이로 인해 국민들의 생활은 다시 어려워졌다. 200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다시금 발전하기 시작하였다. 정부는 꾸준히 경제 정책을 추진하면서 경제 성장을 견인하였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점차 상승하였고 국민들의 생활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하였다. 2010년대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정부는 창조경제 정책을 펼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고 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돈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국민들의 생활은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있다. 대한민국의 돈의 역사는 매우 짧지만 그 안에 많은 변화와 발전이 있었다.
대한민국의 돈은 국민들의 생활을 풍요롭게 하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왔다. 대한민국의 돈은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경제를 발전시키고 국민들의 생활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대한민국의 돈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함께 하였다. 대한민국의 돈은 광복과 함께 처음으로 발행되었고 한국전쟁과 IMF 구제금융 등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국민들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발전해왔다. 대한민국의 돈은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것이다.